특별피난계단의 계단실 및 부속실 제연설비의 화재안전기준. 제3조 정의. 이 기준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1. 제연구역이란 제연하고자 하는 계단실, 부속실 또는 비상용 승강기의 승강장을 말한다. 2. 방연풍속이란 옥내로부터 제연구역 내로 연기의 유입을 유효하게 방지할 수 있는 풍속을 말한다. 3. 급기량이란 제연구역에 공급하여야 할 공기의 양을 말한다. 4. 누설량이란 틈새를 통하여 제연구역으로부터 흘러나가는 공기량을 말한다. 5. 보충량이란 방연풍속을 유지하기 위하여 제연구역에 보충하여야 할 공기량을 말한다. 6. 플랩 댐퍼란 부속실의 설정 압력 범위를 초과하는 경우 압력을 배출하여 설정압 범위를 유지하게 하는 과압방지 장치를 말한다. 7. 유입공기란 제연구역으로부터 옥내로 유입하는 공기로서 차압에 따라 누설하는 것과 출입문의 개방에 따라 유입하는 것을 말한다. 8. 거실 제연설비란 제연설비의 화재안전 기준에 <clears throat> 따른 옥내의 제연설비를 말한다. 9. 자동차압 과압조절형 급기댐퍼란 제연구역과 옥내 사이의 차압을 압력 센서 등으로 감지하여 제연구역에 공급되는 풍량의 조절로 제연구역의 차압 유지 및 과압 방지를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는 댐퍼를 말한다. 10. 자동 폐쇄 장치란 제연구역의 출입문 등에 설치하는 것으로서 화재 발생 시 옥내에 설치된 감지기 작동과 연동하여 출입문을 자동적으로 닫게 하는 장치를 말한다. 제4조 제연방식. 이 기준에 따른 제연설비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여야 한다. 1. 제연구역에 옥외의 신선한 공기를 공급하여 제연구역의 기압을 제연구역 이외의 옥내, 이하 옥내라 한다. 보다 높게 하되 일정한 기압의 차이, 이하 차압이라 한다. 를 유지하게 함으로써 옥내로부터 제연구역 내로 연기가 침투하지 못하도록 할 것. 2. 피난을 위하여 제연구역의 출입문이 일시적으로 개방되는 경우 방연풍속을 유지하도록 옥외의 공기를 제연구역 내로 보충 공급하도록 할 것. 3. 출입문이 닫히는 경우 제연구역의 과압을 방지할 수 있는 유효한 조치를 하여 차압을 유지할 것.
제5조 제연구역의 선정. 제연구역은 다음 각 호의 1에 따라야 한다. 1. 계단실 및 그 부속실을 동시에 제연하는 것. 2. 부속실만을 단독으로 제연하는 것. 3. 계단실 단독 제연하는 것. 4. 비상용 승강기 승강장 단독 제연하는 것. 제6조 차압 등. 1. 제4조 제1호의 기준에 따라 제연구역과 옥내와의 사이에 유지해야 하는 최소 차압은 40파스칼, 옥내에 스프링클러 설비가 설치된 경우에는 12.5파스칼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2. 제연설비가 가동되었을 경우 출입문의 개방에 필요한 힘은 110N 이하로 하여야 한다. 3. 제4조 제2호의 기준에 따라 출입문이 일시적으로 개방되는 경우 개방되지 아니하는 제연구역과 옥내와의 차압은 제1항의 기준에 불구하고 제1항의 기준에 따른 차압의 70% 미만이 되어서는 아니 된다. 4. 계단실과 부속실을 동시에 제연하는 경우 부속실의 기압은 계단실과 같게 하거나 계단실의 기압보다 낮게 할 경우에는 부속실과 계단실의 압력 차이는 5파스칼 이하가 되도록 하여야 한다. 제7조 급기량. 급기량은 다음 각 호의 양을 합한 양 이상이 되어야 한다. 1. 제4조 제1호의 기준에 따른 차압을 유지하기 위하여 제연구역에 공급하여야 할 공기량. 이 경우 제연구역에 설치된 출입문, 창문을 포함한다. 이하 출입문 등이라 한다. 의 누설량과 같아야 한다. 2. 제4조 제2호의 기준에 따른 보충량. 제8조 누설량. 제7조 제1호의 기준에 따른 누설량은 제연구역의 누설량을 합한 양으로 한다. 이 경우 출입문이 2개소 이상인 경우에는 각 출입문의 누설 틈새 면적을 합한 것으로 한다. 제9조 보충량. 제7조 제2호의 기준에 따른 보충량은 부속실 또는 승강장의 수가 20 이하는 1개 층 이상, 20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2개 층 이상의 보충량으로 한다. 제10조 방연풍속. 방연풍속은 제연구역의 선정 방식에 따라 다음 표의 기준에 따라야 한다. 제연구역, 방연풍속. 계단실 및 그 부속실을 동시에 제연하는 것 또는 계단실만 단독으로 제연하는 것 0.5m/s 이상.
부속실만 단독으로 제연하는 것 또는 비상용 승강기의 승강장만 단독으로 제연하는 것. 부속실 또는 승강장이 면하는 옥내가 거실인 경우 0.7m/s 이상. 부속실 또는 승강장이 면하는 옥내가 복도로서 그 구조가 방화구조, 내화 시간이 30분 이상인 구조를 포함한다. 인 것. 0.5m/s 이상. 제11조 과압방지조치. 제4조 제3호의 기준에 따른 제연구역에 과압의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과압방지를 위하여 해당 제연구역에 자동차압, 과압조절형 댐퍼 또는 과압방지 장치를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1. 과압방지 장치는 제연구역의 압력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성능이 있는 것으로 할 것. 2. 과압방지를 위한 과압방지 장치는 제6조와 제10조의 해당 조건을 만족하여야 한다. 3. 플랩 댐퍼는 소방청장이 고시하는 성능인증 및 제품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하여야 한다. 4. 삭제. 5. 플랩 댐퍼에 사용하는 철판은 두께 1.5mm 이상의 열간 압연 연강판 KSD3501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내식성 및 내열성이 있는 것으로 할 것. 6. 자동차 과압조절형 댐퍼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제17조 제3호 나목부터 마목의 기준에 적합할 것.